안녕하세요, 엄지왕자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는 수많은 RC카들이 있습니다. 스피드가 빠른 RC카, 오프로드를 잘 달리는 RC카, 변신하는 RC카, 그리고 특이한 RC카까지. 이 중 제가 오늘 가져온 RC카는 특이한 RC카, 바로 호빵맨 손목시계 RC카입니다. 포장 상태를 보면은 역시나 아무래도 산 넘고 바다 건너 해외에서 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부딪히면서, 근데 이건 너무 찌그러졌잖아!
어이가 없네.
제발 구독 좀.
어쨌거나 저쨌거나 박스를 보면 아주 귀여운 호빵맨이 그려져 있고 시계 모양으로 호빵맨 RC카 또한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찌그러진 박스를 살짝 돌려보면은 사용법이 그려져 있는데 평소에는 시계 안에 보관하다가 꺼내서 조종하면 되게끔 돼 있네요. 그리고 역시나 귀여운 호빵맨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를 보면 식빵맨도 그려져 있는 것을 보니 아마 식빵맨 버전의 RC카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찾아보니까 호빵맨 버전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망의 정면을 보면은 역시 제품이 보이는 포장. 그렇다는 것은 제품에 자신이 있다는 말인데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USB 충전 단자, 조종기 겸 보관 케이스로 사용할 수 있는 시계, 그리고 호빵맨 모양의 RC카가 들어있는데 역시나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채색이 삐져나온 것도 한 군데도 없고 너무 귀여워. 머리도 엄청 맨들맨들해. <laughs> 자, 이제 제품을 운행해 볼 시간인데 시계 뒤쪽을 보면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손톱! 여러분들 이거 열 때는 손톱을 조심합시다. 와, 건전지는 AA 건전지 딱 하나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띠링! 오, 퀄리티 있어. 그림은 식빵맨, 호빵맨, 카레빵맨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잠깐 빼고, 이런 식으로 호빵맨 RC카를 그리고 닫아놓으면은 보관. 오, 쩔어. 자, 손목에다 채우면은, 오, 이거 성인인 제 팔목에도 맞는 거 보니까 요즘에 이런 게 또 패션 아이템이잖아요. 이런 거 차고 다닐 때도 있다고 사람들이. 난 차고 다니거든. 자, 이렇게 시계처럼 RC카를 찰 수가 있는데 너무 큰 거 같기도 하고, 뭐 시계는 알이 클수록 더 좋은 거 아닌가? 여기서 간지나게. 오, 개멋있어. 그래서 RC카를 꺼내서 여기 밑에 있는 스위치를 켜고 가면 되나? 오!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RC카가 생각보다 잘 움직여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은 조종기 버튼에 앞, 뒤, 앞, 뒤밖에 없어가지고 방향 전환을 할 수 없다는 게 단점이네요. 아, 방향 전환할 수 있는 버튼도 좀 달아주지. 그리고 여기 랜턴 같은 게 있는데 랜턴 버튼이 없어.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그래도 2만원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보관함이 시계다 보니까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RC카가 빠져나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한번 실험해 봐야 되겠어. 들어가! 이렇게 열면 딱 열리는데 그냥 흔들었을 때는 나올 것인지. 오, 오, 강해.
이렇게 오두방정을 떨면 열릴 수도 있다. 하지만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좋아. 이건 좋아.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이, 이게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거를 시계 모양으로 만들었다면은 그래도 조그만하게라도 시간을 볼 수 있게끔 표시를 해주면 좋은데 시간을 볼 수는 없어요. 이거 차고 다니다가 친구가 야, 시간이 어떻게 되냐 지금? 지금 시간이 호빵맨이야. 이 호빵맨이야? 지금 호빵맨이야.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laughs> 이게 시간을 볼 수가 없으니까 항상 시간은 그냥 호빵맨밖에 안 보이니까 호빵맨이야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호빵맨 손목시계 RC카를 가져와 봤는데 생각보다 디자인은 이쁜데 성능이 조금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호빵맨은 너무 귀엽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신박하고 신기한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만. 바이!